라그나로스! 사냥을 시작하지. 고개를 조아려라, 필멸자들아!
야, 상대 카드 뒷면 보니까 절대로 비밀냥꾼 안하게 생겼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얗게 불태워주지!
누구게?
비밀냥꾼이네. 어, 그래? 음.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아, 이거 좀 실망인데?
들으라가!
잠시 멈추고 꽃향기를 맡아봐요.
근데 비밀냥꾼 되게 비밀 뭐뭐 들어가요? 일단 미끼상술 하나 있는 거 확인했고, 하나는 무조건 스무님이고 하나는 모르겠네? 얼음덫이려나?
마법과 마그마는 연결점이 많지.
아, 근데 중계장은 굉장히 실망이 크다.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Job's done. 생성죄로 소멸해라.
일단 얼음덫은 아니고. 와, 설마 빙덧?
멸망해라.
어, 다행이다.
완비 가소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비밀 중 한 개는 무조건 얼음덫을 분명 걸어놨을 거고.
마법과 마그마는 연결점이 많지.
잠시 멈추고 꽃향기를 맡아봐요.
어, 잘했다. 어, 잘했어.
흥킁이 달린다. 어? 얼음덫이 아니었네? 이거 안 때립니다.
잘 싸웠어. 항복하게.
Good.
가로시.
어둠은 차가운 바람을 타고 들이온다. 너의 미래는 죽음이다.
안녕하세요.
겨울맞이 축제를 즐겨라.
자, 일단 지금 중간 점검을 해드리면은 칠 승 십 패였는데 방금 전판이 좀 아쉽게 진짜 잘 안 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석이 많이 죽었거든요. 이번 판, 이번 판 살짝 조금 말이 없어도 어, 진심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Job's done.
수확이 좋네요. 좋아요.
마오.
넌 좀 다듬어야겠어.
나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좋다.
넌 좀 다듬어야겠어.
너무 좋아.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어, 아끼면 안 될 것 같다. 아니 전판 진짜 그 아카마 그 젠킨스가 다 모였는데 상대방 도발 깔려가지고 못했어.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와! What the 야? 뿅?
안전하지 않습니다.
야.
안전하지 않습니다.
야, 진짜 신기하다. 야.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야지. 가져가. 가져가. 야, 씨, 이거 끝났는데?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뒤집을 수 없어요.
안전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는 내가 원하는 그게 아니야, 이게.
가로시.
내 심장은 영원의 숲과 하나가 되었노라.
누구도 내게 대적할 순 없다.
안녕하세요.
겨울맞이 축제를 즐겨라. 눈이 있어도
자, 지금 중간 점검을 해보면은 이 덱 승률 십 승 십오 패인데 오늘 되게 아쉽게 진 적이 너무 많아서 평소보다 멘탈이 석이 많이 죽네요. 뭔가냐? 착해요. 다 먹었어요.
내 힘을
어제 다 먹었어. 오호, 야, 왜 아무것도 안 하냐? 음, 말도 마세요. 그러니까 일일 일 영상 한다는 기준으로 매일매일 어떤 덱을 할지 되게 고민이 많습니다, 요즘에. 아니, 동가두루 아니야? 회가 좀 많이 말린 것 같은데? 근데 나도 큰일 났네? 상대 근데 오 턴이 될 때까지 한 번도 펌핑 카드 안 냈어. 아, 동가네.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좋아요. 오케이, 좋아. 칠마나. 오케이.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그러니 너부터가라.
이오나 좋아요. 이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콤보를 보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어느 정도 모래, 모래주머니를 사놓은 상태여야 돼. 어?
소망은 환상일 뿐.
제발. 설마. 어, 괜찮아.
눈부신 광경이구나.
액션 완비. 가소롭고. 액션 가소롭 완비.
오케이. 내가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그 콤보를 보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말려야 되는구나. 아, 그래도 뭐가 문제입니까? 내가 원하는 그림만 보면 되지. 어허, 진짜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나 지금 말 좋게 안 나와요. 음. 야, 설마 안 들어가진 않겠죠?
내 힘을 보아라.
그치. 아야, 거의 다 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빛이 우리를 우주 곳곳.
왼쪽.
상대방이 물공급지 쓰면은
침착해, 정신 바짝 차려.
시간이 부족해.
음, 글쎄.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선택해야 한다.
카드가 넘쳐나.
어, 등산용 간식 너무 좋습니다. 탄 거. 잠깐만, 상대방 되게 킬제덴이 있나? 킬제덴 있는 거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어? 야, 잠깐만.
카드가 거의 없다. 시간이 부족해.
아, 드디어 된 거 같은데?
카드가 없다.
따를 것이냐, 죽을 것이냐. 누구나 선택해야만 한다.
구원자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이거면 충분한다.
아, 내가 진짜 이거 보려고 오늘 몇 시간 동안 한 거야. 아.